오늘 할 게임은 마을에서 살아남기 해보겠습니다. 북쪽으로 가는 게 좋고 제작자 호호하하를 잊지 말아주세요. 북쪽에 제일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센터 이런 데다 멀티를 하시면은 사방에서 이렇게 이쪽에서도 오고 이렇게 동그랗게 막 병력이 오기 때문에 되게 안 좋습니다. 무조건 북쪽이 좋아요. 주황이는 나 따라오네. 이 프로토스로 시작하시게 되는 유닛들은 초반에, 아, 얘도 프로토스네. <laughs> 아, 얘도 프로토스네요. SCV인 줄 알았더니. SCV면은 같이 살만한데 같은 프로토스면은 딱히 필요 없을 텐데. 아, 같은 프로토스네요. 같은 프로토스는 가스 캘 필요가 없습니다. 자, 빠르게 테크 올릴게요.
안녕하세요. 껌이지. 갑니다. 예, 갑니다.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 입구 봐가지고.
안녕하세요.
자, 이거 지어주시면은 수비 살짝 올라갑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한 마리 늘리고. 아, 미네랄 누르면 되잖아. 왜 이렇게 깝깝하냐, 얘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네랄 멀티 두 개는 제가 먹어야 됩니다. 존나 멀리서 캐는데, 이거?
자, 이런 테란이 왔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가스만 다 3개 주고 같이 살면 되는데, 프로토스 유닛은 가스가 필요 없기 때문에 가스를 못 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를 지면은 이렇게 럴커가 나옵니다. 자, 테크. 방어는 이 프로토스가 제일 좋습니다. 히드라는 피가 8밖에 없는데 데미지가 254에 방어도 254. 포토캐논은 앞에다가. 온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빨간색 일로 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이템플러 2마리 뽑아줍니다. 그럼 밖에다가 포토 깔아두시면은 어그로가 거진 이 시민한테 끌리기 때문에 오다가 많이 맞아 죽어요. 하템 2마리 합치면은 메가트론이라고 약간 영웅 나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얘가 제일 좋아요. 이 캐릭 중에. 아머 255에 데미지 550. 메가트론 한 부대 정도 모으면은 막 보스도 그냥 다 박살납니다. 그 다음에 드라군 2마리. 프로토스는 딱 정해져 있어요. 미네랄이 많이 쌓여 있으면은 드라군 2마리 뽑아주고, 가스가 많이 쌓여 있으면은 하템 뽑아서 아칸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스는 뭐 다 그냥 주면 돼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이씨, 들어오는데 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agoon 뽑으셔도 용병, 아머 255에 데미지 260짜리 상당히 좋은 캐릭 나와요. 딱 이 두 캐릭 빼고 쓸만한 캐릭이 아예 없습니다. 다크템플러 뽑으시면은 골리앗 3마리 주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골리앗 3마리씩 주죠.
예.
이거 뭐지? 개미? 이건 어떻게 뽑았죠? 신기하네요. 파이어뱃인가? 멀티 먹으려면 굳이 이런 데 가면 되지 왜 내 쪽으로 왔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하템 2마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얘는 보라색깔 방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껌이지.
이 자리가 정말 안전한 자리일 텐데 내가 방어를 다 해주니까.
껌이지.
여기서 가스 존나 캐면 되죠. 빨강이가, 죽었구나. 얘가 기지가 없네요. 이드라 멀티할 곳이 없나? 다 가스밖에 없어. 여기 있긴 한데 여기 약간 위험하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 멀티가 두 개밖에 없어요 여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또 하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현재 dragoon 6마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반 마린은 존나 약합니다. 얘는 피도 없고 쉴드도 안 보이고 데미지도 550. 압도적이죠 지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얘는 왜 여기서 인페트라니 뭐하냐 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꺼이 살려줬더니 팀킬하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참 없다. 어딜 가나 저런 사람 있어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막 일부러 막 도와줘도 막 팀킬하고 약간 정신세계 약간 특이하신 분들 있습니다. 가서 죽여줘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바이. 아, 또 여기 붙어있네, 기생충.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끝까지 죽이러 간다. 빨간색. <clears throat> 팀킬하는 사람은 죽여야죠. 뭐야 이거. 아예 빨강 탱크가 아니라 <clears throat> 얘가 지면은 이게 나오네. 파란색이 지면은 빨간색 탱크가. 존나 신기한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나는 왜 이렇게 평화롭지? 적이 안 와요, 저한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 아래는 완전 헬인데 저한테는 적이 안 오네요, 특이하게. 이거 부술 수 있나? 부술 수 있네? 부셔야죠, 그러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서 병력 나오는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정리 끝. 보스다. 보스가 되게 족밥이죠.
이동 중.
저는 아카는 남겨두고 드라곤으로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얘네가 보스인가 보네. 얘네 보스가 왜 이렇게 멍청하지? 여기도 있고. 가자 그냥 이렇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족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얘 보스인가 보네. 존나 죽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되게 편안하네요. 아, 이걸 공격 못한다고? 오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보라색깔. 안에 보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보스가 왜 이렇게 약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clears throat> 뭔가 맵이 쉬워 보이네요, 상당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얘네 피통이 왜 이렇게 좁냐, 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 업그레이드 하는 거 없고요. 그냥 병력 뽑는 거밖에 없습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게 근거지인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 약간 신기하네요, 맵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기 피가 되게 많은데 그렇게 위협적이지도 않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냥 몸빵만 되게 세고 딜이 너무 약해갖고 한 부대 초반에 뽑아놓은 거 그대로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쭉쭉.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뭔가 근거지 같은 게 안 보이는데? 파란 색깔 씨 멀티 존나 많이 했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제 좀 죽네. 뭐 다 정리한 것 같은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clears throat> 왜 안 끝나지? 병력 계속 나오네 그냥. 이 구역을 부신다고 해서 좀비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다 부셨는데도 계속 나옵니다 그냥. 맵이 지금 약간 특이한데요. 너무 쉬운데? 아칸이 너무 사기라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얘나 좀 도와주면 되겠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도 이거 <clears throat> 블로그에서 찾은 맵인데 난이도가 존나 쉽네요. 이 아칸이 피가 너무 많아요. 방어도 너무 좋고 1밖에 안 달죠 피가. 오, 뽑을 만한 게 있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존나 비싸네 이거. 전기 제작실 옵저버 공짜 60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옵저버는 그냥 옵저버인가? 쉴드 배터리 주면은 이상한 디버러랑 스커지 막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딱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필요가 없는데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여기서 이게 다 막히기 때문에 리버도 존나 좋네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끝인가?
타오른다.
야, 강철문도 몸빵 존나 좋네. 이게 안 부서지는 거 보니까. 이게 뭐야? 보스인가? 보스 치고는 너무 약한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서 병력 계속 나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 이렇게 게임 클리어 했네요. 신기한 맵이네요. 우선은 프로토스 유닛이 너무 세요. 드라군만 해도 쉴드랑 피가 아예 안 보이고, 아머가 255에 데미지가 260, 리버도 데미지가 200이나 되고 상당히 피통이 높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카는 말할 것도 없고, 아카는 한 마리도 안 죽었습니다. 뽑아놓은 거. 쉴드 다 달고 피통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만 이상? 한 3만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거의. 마을에서 살아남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풀방에서 시작했는데 빨간색 혼자 죽고 나머지 다 살았어요. 보시면 빨간색만 딱 죽었죠. 나머지 다 살고.